이제 5부로 넘어가겠습니다. 역시 접영 50m고 조규원, 김은재, 릴리엔, 이라은, 김유정, 김지수 선수입니다. 출발했습니다. 처음 스타트 굉장히 좋은데요. 2번 레인의 조규원 선수가 가장 빠릅니다. 17초대 25m 돌파. 그 이후에는 점점 더 거리를 벌립니다. 자, 마지막 5m까지 접어들었는데 30초 넘어서 35초 안쪽으로 들어올 듯. 33초 46.
네, 좋은 기록 나왔네요.
조규원 선수, 번외 선수인데 굉장한 기량을 보여줍니다. 그 뒤로 김은재 39초 29, 이라은 39초 6입니다.
자, 5부도 두 조로 나눠져 있고요.
네.
자, 뭔가 딱 이목을 끌 수 있는 친구가 한 명 나왔으면 좋겠는데.
현재까지는 15초대 기록, 33초대 기록. 가장 좀 빨랐던
이 번외 선수는 아무래도 선수를 하고 있는 친구 같은데. 자, 그래도 성이 너무 좋은가 봐요.
<laughs> 50m를 다 질주를 하고 끝났는데 저렇게 웃으면서 V를 할 수 있다?
네.
네, 대단합니다.
일단 이 새벽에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예요, 진짜.
<laughs>